수사관이 야산을 파헤칩니다. 테이프가 둘둘 감긴 커다란 물체가 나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필로폰? 케타민?
아파트 배전실 안에서도 비슷한 물체가 발견됩니다. 총책 20대 A씨 등 일당이 숨겨놨던 마약입니다. 지난해 7월부터 최근까지 베트남에서 필로폰과 케타민, 합성대마를 들여왔습니다. 일당은 초인종이나 소화전 속같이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간에 마약을 숨겼습니다. 전국에 파악된 곳만 2,000곳에 달합니다. 대금을 지불하면 숨긴 장소를 알려주는 던지기 수법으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수사를 피하기 위해 가상자산으로 마약 대금을 받았고 운반책에겐 음식 배달원 복장을 입게 했습니다. 이런 수법으로 마약 70kg을 팔았고 벌어들인 범죄 수익은 60억 원에 달합니다. 경찰은 A씨 등 57명을 검거해 이 중 17명을 구속했습니다. 은닉 장소와 주거지에서 마약 26kg을 회수하는 한편 현금과 명품 시계 등도 압수했습니다.
전국 전역에 걸쳐서 이제 유통망을 형성했고 지금까지 저희가 전국적으로 검거한 조직 중에는 상당한 규모의 조직입니다.
경찰은 마약 구매자들에 대한 수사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채널A 뉴스 허준원입니다.